우와. <laughs> 진짜 있어? 이야. <laughs> 대단한데? 이야. 와, 이런 산꼭대기에 이런 게 있다니. 기념물 5, 25. 아, 웅치 전적지는, 왜군을 소탕한, 해서, 왜장 고바야카 다카카게, 가지고 1차, 2차 방어선 무너지고 정상부에서 정담, 여기서 끝까지 장렬하게 전사하고 넘어가서 저 아래 안덕원까지 가지만 어쨌든 <laughs> 잘 써있네요. 이야, 어떻게 여기다가, 와. <laughs> 아, 여기는요 웅치예요. 웅치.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냐면은, 금산에서 전주를 들어가려면은, 금산에서 전주로 가는 길이 웅치하고 이치하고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요즘 뭐 <laughs> 찻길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조일전쟁 당시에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에요. 여기 웅치예요. 웅치. 오씨. 아, 저 아래 저 마을 보이시나요? 저쪽으로 쭉 넘어가면 저쪽이 이제 금산이에요. 금산에서 이렇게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를 통과해야 돼요. 여기를 통과해서 딱 넘어가면은 전주 바로 앞에 안덕원인데 거기에요. 아, 그리고 또 저쪽 위쪽으로는 또 이치가 있어서 그쪽에서 글로 들어가든지 일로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한 군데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게 조일전쟁 당시에, 그러니까 임진왜란 초기에 이제 평양까지 올라가잖아. 평양까지도 올라가고 이제 선조를 잡아가지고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평양에서 더 이상 진격을 못해. 왜냐하면은 이순신이 있다. 오, 똑같네 날짜도. 7월 8일이니까 한산도 대첩 있었던 날인데, 이순신이 남해에서 완전히 딱 막고 있으니까 수륙 병진이 안 되는 거야. 수륙 병진이 안 되니까 뭐 얘들이 더 이상 전진을 못 하는 거야. 이게 4월 13일 날 개전해가지고 한양 들어오는 거 20일 만에 들어와. 20일? 20일 <laughs> 만에 들어오는데 평양까지 60일 걸린다고. 또 평양에서 의주 넘어가가지고 선조를 잡으면 전쟁이 끝나잖아? 근데 못 가.
왜냐면은 평양에 들어갔는데 보급품이 와야 되잖아요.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뭐 총알도 있어야 되고 다 와야 되는데 그게 어디로 와야 되겠어요? 바다로 와야 되잖아. 바다로 와야 되는데 이순신이 딱 막고 있으니까 못 오는 거야. 못 오니까 야, 그러면 전라도부터 일단 이순신의 배후인 전라도부터 다 박살을 내고 그 다음에 이순신을 이제 고립시켜서 그렇게 하자 라고 전라도로 오는 거야. 서울에 갔던 그 1군, 2군, 3군에서 9군까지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9개 사단이죠. 6사단. 6군인, <laughs> 여섯 번째 사단인, 그놈이, 그 엄청 유명한 애예요. 얘는 이름이 고바야카 다카카게. 얘는요, 전국시대 당시에 엄청난 무공을 펼친 친구야, 이 친구가. 나이도 그 당시에 최고 많어, <laughs> 사령관 중에. 그래서 그 중에 이 친구가 이제 직접 하는 것도 있고, 이 친구는 직접 이치로 가요. 그 다음에 이쪽 웅치는 이 친구의 부관이 안코쿠지 에케이를 보낸다고, 여기다가. 여기다 보내는데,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용인전투에서, 이광이 전라도 군사 다 데려가서 박살이 나잖아요. 박살이 나서 뿔뿔이 흩어지는데, 그래도 패잔병을 주워 모아가지고 다시 전라도로 내려온단 말이야. 내려와서 일단 전주를 지키자. 전주를 지키는 게 이제 전라도를 지키는 거니까. 전주를 지키자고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금산을 일단 이놈들이 금산에 진을 딱 치고, 금산에서 이제 전주로 들어오는데 이치랑 웅치 이 두 군데로 가겠다는 거지. 두 군데로 온다는 걸 딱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치 가서 막고 웅치 가서 막는 거야. 여기서 막는 거야. 여기서. <laughs> 김제군수 정담, 박정용, 박석, 의병장 황박, 이광, 나주판관 이복남, 해남군과 변응정. 이야, 이게 여기서 저 아래서부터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게 지금도 길이 비포장이에요, 비포장. 이제 원래 밑으로 뭐 다른 길들이 뚫리다 보니까 이 길을 이용 안 하는 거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임도로 사용을 해요. 간신히 뭐 굉장히 어려워 올라오기가. <laughs> 일반 승용차로 무서워 안 될 것 같아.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쨌든 간에 지금도 그런데 그 당시에 여기를 어떤 길이 있었겠어요? 샛길이겠지? 거기를 만 명 가까이 되는 대군이, 일본 대군이 10,000명 가까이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어떻겠어요? 보통 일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매복을 하고 있다가 저 아래서 1차 방어선, 2차 방어선, 3차 방어선까지 다 매복을 하면서 일본군들을 섬멸하는 거야.
일본군들이 계속 물밀듯이 올라오니까 여기 모여있는 사람은 1000명밖에 안 돼요. 1000명. 1000명이고 일본군 들어온 애들은 10,000명이란 말이에요. 10,000명. 뭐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지. 화살도 다 떨어지고. 결국은 여기서 정담 장군이 최종적으로 전사를 해요. 내가 여기서 끝까지 한 놈이라도 더 죽이고 나도 여기서 죽겠다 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이게 뚫려요. 뚫리긴. 넘어가가지고 저 아래 안덕원이라는 데까지 내려가요. 안덕원은 이제 전주성 바로 앞인 거야. 전주성 바로 앞에 딱 진을 치고 이제 전주성만 이제 들어갈 일이 남았어. 근데 저쪽 위쪽으로도 이치에서도 사람이 와야 되잖아. 이치에서는 이제 1군이 오고 6군단에 1군이 오고 여기는 2군단이 들어갔으니까 1군이 2군이 와야 되는데 갑자기 다음날 새벽에 어디선가 <laughs> 조선군이 새벽 기습을 들어오는 거야. 진해. 일본 육군이 진을 쳤는데 거기를 직접 타격한 사례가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는데, 오, 거길 타격한 거야. 누가? 황진 장군이. <laughs> 황진 장군은 2차 진주성 전투 때 장렬하게 전사를 하잖아요. 이분은 여기도 그렇고 또 이치 가서도 전투를 벌여. 대단하신 분이지. 엄청나. 이분의 무공은 또 어마어마해. 뭐 전설처럼 내려와. 뭐 백발백중에다가 뭐 총알 맞아도 안 죽고 막 이런 거. <laughs> 하여튼 엄청난 분이야. 나중에 진주성 전투에서 2차 진주성 전투에서 황진 장군이 죽었다고 하니까 이순신 장군이 아 정말 아까운 황진이 죽었다면은 진주성이 무너지겠네 라고 그러셨다는 거지. 아, 어쨌든 간에 황진 장군이 <laughs> 얘들이 밥 먹고 있는데 새벽에 진을 치고 있는데 새벽에 들어가가지고 박살을 내는 거야. 박살을 내가지고 거기서 한 1000명 정도를 죽여버려. 아, 어마어마한 전과죠. 어마어마한 전과를 펼쳤는데 그때 얘들이 그럼 이제 전주성을 들어가야 되잖아. 그런데 이치로 들어오는 군이 안 들어오고 또 이미 금산에서 예, 전라도에서 의병 봉기한 고경명 장군이 금산으로 가고 있다. 7,000명이나 되는 의병들이 관군하고 합세해가지고 글로 가고 있다 라는 얘기 들으면 금산이 무너지는 거지. 그럼 자기네 본진이 무너지는 거니까. 그래서 철수를 해버려. <laughs> 최종적으로는 그래서 그 덕분에 황진 장군이 다 죽여버리고 거기 타격을 입고 그냥 뿔뿔이 다시 금산으로 돌아가는, 다시 또 여기를 갖다 징징대면서 돌아갔을 거잖아요. 금산으로. 아, 정말 대단한 거야. 대단한 장소에 대단한 장소 진짜.
이거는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대첩으로 해서 완전히 섬멸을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육지에서는 여기 이치하고 웅치하고 두 군데서 결국은 딱 막아버린 거야. 딱 막아버리는 그 전주를 지켜가지고 전라도를 지켜내는 그런 성과를 보인 곳이죠. 그 덕분에 조일전쟁, 특히나 임진왜란은 거기서 이제 전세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던 곳이에요, 여기는. 뭐 여기서 이제 조선군들이 한 1000명 정도 전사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분들 덕분에, <laughs> 근데 여기 어떻게 이 꼭대기에다 이런 걸 해놨어? 진짜 산꼭대기예요. 완전. 아, 올라오기도 힘들어. 등산으로 올라와야 돼. <laughs> 와, 멋있다. 야, 근데 말 타고 올라왔나봐. <laughs> 일본 놈들. 그 한 가지 덧붙이자면 용인전투에서 <laughs> 전라도 그냥 걸 싹 말아먹었던 이광 있잖아요. 그분이 아직도 여기 전주를 지키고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막판 되니까 도망을 가. 자기 혼자 <laughs> 도망을 치고 뒤로 빠져있고. 아, 그런데 황진 장군이 남원 갔거든요. 남원을 우선 가. 왜냐면 남원 쪽에서 놀라올 수 있으니까. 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 다음날 타격을 입히고 바로 얘들은 이제 본진에서 연락 와가지고 철수를 해버린 거지. 아, 그런 일이 있었던 곳이에요. 이거는 이 덕분에 전라도를 지켜가지고 조일전쟁, 임진왜란이 그래도 선방할 수 있는 그런 성과를 보인 곳이죠. 야, 대단하다. 근데 여기 올라오기가 정말 만만치 않아요. 비포장이에요, 비포장. 차로 올라오려면은 4.9km를 비포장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옆에가 낭떠러지야. 굉장히 조심해야 돼. <laughs> 아니면 저 아래에서 차 두고 걸어 올라와야 되는데 걸어 올라오면은 2시간 걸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근데 이거 어떻게 지었어? 어떻게 만들었어? 멋있어요. 멋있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